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끝으로 표현하는 그림인 초크아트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해요. 초크아트는 오일 파스텔로 블랙보드에 그림을 그리는 생활 미술이에요. 색을 겹치고 손끝으로 문지르며 그림을 만들어 감정을 전달합니다. 블랙보드 위에 색을 입히다 보면 그림이 완성되고 그 과정 속에서 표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요. 처음엔 카페 메뉴 보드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인테리어 공예, 미술 치료 교육 분야로 발전했답니다. 초크아트는 그림이 낯선 분들도 누구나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예술이에요. 블랙보드 위에 밝기와 명암을 조절하며 형태를 만들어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찰력과 표현력이 길러진답니다. 초크아트의 주 재료인 오일 파스텔은 매우 부드럽고 발색이 아름다워 그림을 그리는데 큰 즐거움을 줍니다. 반복되는 작업 속에서 손끝의 감각이 예민해지고 색을 다루는 섬세한 표현력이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작은 블랙보드 위에서 펼쳐지는 색의 변화는 시각적 사고력을 길러주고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사물을 관찰하며 표현하는 연습이 돼요. 명암을 조절할 땐 파스텔에 힘을 주지 않고 천천히 펴나가면 되는데 두 색이 만나면서 중간 톤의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빛이 닿는 부분은 살짝 흰색으로 칠해 하이라이트를 넣어주고 어두운 부분을 덧칠하면 그림의 깊이가 한층 더 살아날 수 있어요. 초크아트는 기본적으로 손끝의 온기로 색을 겹쳐 부드러운 그라데이션과 깊이를 표현하는 예술입니다. 손 대신 휴지나 면봉을 사용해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데 살짝 문질러주면 색의 경계가 부드러워지고 표면에는 은은하고 풍부한 질감이 완성됩니다. 색을 다루는 과정에서 손의 압력과 속도가 미묘한 차이를 만들고 그 변화가 표현을 한층 풍부하게 합니다. 초크아트는 단순히 색을 입히는 과정이 아니라 색의 조화를 통해 밝기와 농도의 균형을 배울 수 있어요. 또한 초크아트는 색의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기도 한데 노란색은 기쁨을, 파란색은 평온을, 초록색은 회복을 상징해요. 따뜻한 색은 활력을, 차가운 색은 여유를 만들어주고 서로 다른 색이 만날 때 조화와 균형이 잡히지요. 이처럼 색의 조합은 감정뿐만 아니라 시각의 균형을 좌우하기 때문에 톤과 위치를 조금만 바꿔도 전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여러분은 하루의 기분을 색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색이 떠오르시나요? 밝은 색을 찾을 땐 희망이 필요하고 어두운 색을 고를 땐 마음을 쉬게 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색은 숨김없이 감정을 드러내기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언제나 지금의 나와 마주하게 되지요. 초크아트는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의 색과 형태를 자세히 관찰하고 그 느낌을 손끝으로 표현하는 예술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진심이 담긴 색은 빛처럼 은은하게 퍼져 마음에 오래 남으니까요. 초크아트의 주 재료 중 하나인 블랙보드는 표면이 너무 거칠거나 미끄럽지 않아요. 이 적당한 질감 덕분에 오일 파스텔이 고르게 펴지고 색이 잘 겹쳐지도록 하는데 큰 역할을 하지요. 초크아트의 주제는 정말 다양합니다. 야생화, 과일, 커피, 케이크, 빵, 아이스크림처럼 우리 일상 속의 거의 모든 것이 그림의 소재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생활 속 사물을 그릴 때는 매우 친숙해서 더욱 즐겁게 그릴 수 있답니다. 자주 보는 대상이라 형태를 이해하기 쉽고 그림으로 옮길 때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어요. 딸기를 그릴 때는 빛을 먼저 생각해야 해요. 연한 핑크색으로 딸기의 둥근 윤곽을 부드럽게 그려주고 빨강색을 겹쳐 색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림자 부분엔 진한 빨강색과 갈색을 살짝 섞어 입체감을 더하고 하이라이트와 씨앗, 초록색 꼭지를 그려주면 방금 딴 듯한 생생한 딸기를 완성할 수 있지요. 커피 그림을 그려보면 검은 보드에 커피잔과 원두, 그라인더를 가볍게 스케치한 뒤 흰색으로 그림의 형태를 채워줍니다. 흰색으로 밑색을 넣으면 검은 보드에 색감을 잘 나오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요. 갈색 계열로 원두와 커피색을 넣어주고 진한 갈색과 노란색을 겹쳐 칠한 다음 중앙엔 하이라이트를 넣어 얼음 입자를 살려서 그려줍니다. 잔 옆에 원두와 ip사귀를 함께 그리면 그림 속에서도 커피의 시원한 향이 전해지지요. 음식은 초크아트에서 가장 생생한 주제예요. 따뜻한 파스타를 그릴 땐 크림빛 베이지색으로 면이 부드러움을 표현하고 붉은 토마토에는 갈색을 살짝 섞어 깊이를 더해주죠. 초록색 아보카도와 주황색 치즈 큐브를 나란히 배치하면 그림 속에서도 맛의 균형이 느껴집니다. 이 메뉴보드는 여름 음료의 시원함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검은 보드 위에 오렌지 주스, 라임 주스, 패션 후르츠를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으로 조화시켜 그렸습니다. 초크아트 꽃 그림은 선의 부드러움이 생명이라면 과일 그림은 둥근 면의 색감과 빛의 흐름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선이 자연스러워야 꽃잎이 살아나고 빛의 방향을 이해해야 과일의 입체감이 생기지요. 초크아트는 그림이자 디자인이에요. 카페 메뉴보드, 베이커리 간판, 플라워 샵 표지판에도 자주 쓰이지요. 초크아트는 보고 느끼는 대로 그릴 수 있는 자유로운 예술로 정답은 따로 없으며 오직 손끝의 온도만이 존재합니다. 오일 파스텔의 질감, 색의 혼합, 빛의 조화, 이 과정을 통해 초크아트가 우리 생활 속에서 예술이 될 수 있답니다. 초크아트는 전시를 위한 그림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작은 그림 하나가 공간을 바꾸어 변화를 줄 수 있어요. 밋밋한 벽에 초크아트를 더하면 분위기가 살아나고 그림이 주는 색의 온도가 사람의 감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초크아트는 카페 메뉴보드, 교실 안내판, 소품 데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단순한 장식이 아닌 시각적 소통의 역할을 해요. 이제 여러분도 직접 초크아트에 도전해보세요. 도안 하나를 따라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표현력과 집중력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스스로의 변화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초크아트로 그린 커피향이 있는 그림, 달콤한 디저트 메뉴보드, 작은 빵집 간판 하나에도 예술이 숨어 있어요. 초크아트 그림이 놓여지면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그림 하나가 카페를 따뜻하게 만들고 사람을 웃게 할 수 있답니다. 또한 그림을 마친 뒤 손끝에 남은 색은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집중과 배움의 결과예요. 한 장의 그림을 완성하는 시간은 스스로 생각하고 조절하는 연습이 되고 색을 선택하고 형태를 완성하는 과정 속에서 창의적 사고가 자라납니다. 초크아트는 단순한 그림처럼 보이지만 작은 보드 위에서 완성된 한 장의 작품이 자연스럽게 표현력과 실력을 길러주는 배움의 과정이 됩니다. 지금까지 초크아트를 통해 색이 전하는 이야기와 표현의 세계를 만나보았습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께 배움의 기쁨과 따뜻한 영감이 되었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는 전혀 다른 환경 속의 생명과 자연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전쟁이 멈추고 분단의 상처가 고요히 가라앉은 땅에서도 꽃은 다시 피어나며 생명이 이어지고 있음을 고요히 말해주지요. 그곳에서 피어난 들꽃들의 소식을 다큐멘터리 다시 피어나는 시간 제일 부 디엠지의 비밀 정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철조망 너머에도 여전히 바람이 불고 그 바람 속에서 생명은 조용히 자신의 길을 찾아갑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